우와, 우리 아버지. 자, 이게 뜨끈한 물로, 자, 찬물을 이제 먹을 때 드시고, 이거는 뜨끈한 물로 한번 해보십시오. 예, 이게 누룽지처럼 이게 다르죠, 물이. 물도 다르고.
너무 많이 줄게.
예. 그럼 부장님 이제 언제 정도에 내야 돼요? 좀 더 있다가. 좀 더.
이제 많이 늘었어.
네, 이제 이 정도면 됩니다.
이 정도 오케이.
예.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덮는 뚜껑이 어디 갔지, 이게?
쑤어보십시오.
예, 예.
제대로 솥밥을 드시지 알잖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 부장님은 아까 좀 못 보여드렸는데 이 밥을 저처럼 많이 안 펐네요. 보니까 진하게 안 펐어요.
그렇죠. 밥하고 같이 해서 먹어야 돼요. 너무 이제, 그렇죠.
이게 다 얍삽하게 퍼버리는데 지금 엄청나게 두껍게.
퍼버리면 먹을 게 없어요. 예, 예.
와, 대박이다.
먹을 게 없습니다.
진짜 우리 누룽지 솥밥을 드시지 않은 매니아분이 오셨습니다.
이거 내 뚜껑.
판매왕, <laughs> 전국의 판매왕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떡 누르면,
진짜.
아, 좀 가르쳐주면서 먹으시오.
예.
혼자 그렇게 먹지 말고.
그러니까. <laughs> 마이크 찼습니다, 부장님.
이렇게 누룽지가 이렇게 노리끼리 아니 이게 나와야 돼요.
이런 게 이게 지금 이렇게 돼야 된다.
놀이끼리. 이게 그러니까 네네네. 타지도 않고.
예.
제가 따라 드릴게요.
장어, 판매왕이시라 민물장어 잘 팔리는데 기여하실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그래서 물 한 번만.
자, 물 부족하면 제가 더 갖고 오고요. 물 부족할 것 같죠? 말씀하십시오. 이야, 우리 대표님도 그렇게 드시네요. 똑같이.
와, 배웠습니다, 금방.
우와, 금방.
예.
<laughs> 역시.
이거.
다음에 있습니다. 너무 좋고. 자, 뚜껑을 일단 그럼 좀 안 닫고 놔둡니까?
우리는 이 장어를
그게 좋아요.
예, 이제 괜찮합니다.
아, 놔둬버려요.
예, 예, 놔둬도 이제.
뚜껑을 안 닫고 그냥 먹어요. 오, 그냥 먹구나.
여기다 다.
희한하네. 이게 안 닫어, 우리 부장님.
그리고 이제 솥밥에 장어탕을 드실 때는 밥을 이렇게 이 장어탕에 넣는 게 아니라 따로 이렇게 떠서 우리가 국처럼 먹어야 돼요.
네. 네.
왜냐면 이 솥밥은 사실 밥이 그 꼬들거리는 그 맛 때문에 먹는 거거든요. 근데 안에 넣으면 이렇게 퍼져버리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드시는 것도 하나의 별미입니다, 이게.
이 장어를
대단하시네요.
양식 장어를 둔봉에다 한 1년만 넣어놓으면 배가 노래지면서 자연산이 된다.
네. 음.
이게 둔봉이 그런 둔봉을 찾아야 돼.
음.
적은데. 그러면 그 장어가, 이 장어는 싸지만은 그 1년 동안 와뒀을 때 배가 노래지면은 그 장어는 엄청나게
예, 그게 이제 노지장어라고 해가지고,
아하.
무슨 장어요?
뭔데, 뭐야?
이제, 예, 양식,
노지장어.
자연산.
음.
보통 이제 하우스 안에서 장어를 이렇게 양식을 하는데,
예.
좀 이제 고부가치로 좀 이제 프리미엄 장어를 하려면은, 특히 이제 뭐 섬이면은 뻘 땅을 저수처럼 막아서 거기다 투입을 시켜요.
저어지라.
아, 그래요?
그러면 그게 거기에 있으면서 이제 그 자연하고 똑같은 그런 환경이 되면서 훨씬 더 맛있고 훨씬 더 이제 돈도 많이 받고 그러거든요.
그러겠네요. 아, 그래요.
그러고 더 잘 나가 하시는 게 맞네.
그래서, 예. 특히 고창이나 그런 데도 사실은 그런 그 노지장 양식이 굉장히 성행돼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특히 또 이제 신안 같은 경우에는 게르마늄 뻘 속에서 자라니까 훨씬 더 맛도 담백하고 좋고.
이 맛은 그렇게 성화시킨 그런 맛입니까? 아니면
이 탕 맛은 사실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뭐 많이 먹어보지만은 특히 탕은 처음에 나올 때 너무 뜨거우면 이게 이제 입맛이 가잖아요.
그냥, 와.
근데 여기는 적당한 뜨거운 맛에 이 담백함이 있어요. 그냥 느끼함이 없고 말 그대로 그냥 어제 제가 술을 좀 과하게 먹었는데 몇 숟가락 먹으니까는 싹 속이 딱 풀리고 내려갑니다.
예.
이게
좋습니다.
아.
어려서 저희는 이제 개천이 이렇게 흐르거든요.
말씀 잘하신다. 예.
그러면 거기서 개천이 한 2km 흘러요.
네네네.
2km 더 흐르겠구나. 그런데 거기서 겨우 이제 바닷물에 들었다 나갔다 해요.
음.
바닷물이 내려갔을 때, 바닷물 안 물할 때, 사이나를 쳐놓으면 장어가 막 80만 원 튀어나와. 엄청 많이 나와.
음.
그럼 이제 그걸 갖다가 약친 사람은 다 뺏어가거든. 이렇게 옮겨놨다가 한두 마리 집에 갖고 온다고.
음.
그래가지고 된장하고 호박 끓여놓으면 그렇게 맛있어.
어.
그거 먹으면 속이 싹 터져.
와.
이제 이런 마른 양념 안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때는 사이나를 쳐서
제가 이 구독자 왕님을
예.
이제 목포 평화광장 갓바위 쪽에서 이 촬영을 하면서 이제 만났는데 그때 명함을 주고받고 제가 사실 21년을 목포에서 이제 그 식당을 운영했어요.
그렇죠. 네네. 네.
뭐 육해공을 다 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직접 제가 이제 이렇게 해도 썰고 그다음에 모든 걸 다 해서 이제 쉽게 말하면 일가견이 있는데 그래서 목포에 있는 맛집들은 대부분이 많이 압니다.
와. 네. 그래요.
또 방송 안 타고 숨어 있는 맛집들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많이 이제 또 노출시키면 목포 이제 관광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와우. 너무 좋, 너무 좋죠.
그래서 앞전 주 그 27일 날 W 회장쇼를 했는데 그때 제가 에메랄드 킨 30평에서 하는데 그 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그 평화광 넓은 데를 다 덮었어요.
네네. 예.
근데 그분들이
맞아요. 몇만 명 갔죠?
이제 먹을 거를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그 이렇게 뭐 프랜차이나 이런 데에서 먹는데 진짜로 맛있는 집은 오늘 여기처럼 우리 그 대나무 불판구이를 해가지고 하는 우리 저 태연 민물장어 식당 이런 집이 아주 제가 강추합니다.
음. 음. 이렇게 반찬이 많이 나온 데 봤습니까?
여기까지.
저줍니다.
예, 반찬이 그리고 정갈스럽고 아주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반찬. 예. 그리고 이 가격이 후식 장어탕이라 조금 작은 건 8,000원짜리도 있고요.
솜씨가 좋으신 것 같아요.
솥밥하고.
네. 아, 솥밥은 장어탕이 10,000원짜리 엄청 맛있게 먹고요.
그 다음에 이게 큰 거는 이제 10,000원짜리.
네.
그렇죠. 이게 가성비가
아, 민물장어가 아니라 일반 바닷장어도 12,000원, 3,000원씩.
진짜 찢어집니다. 찢어져. 이 냄새가 군침이 반찬이요.
아, 역시 아주.
대상 WS를 향해서 하루 전쯤에 동영상 만들어서 여러 가지 그 목포에 숨겨진 맛집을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이렇게 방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안내 겸해서 대상 WS에 오신 분 환영합니다.
시티 투어처럼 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런 맛집들이 있으니까 골라서 가시기 바랍니다.
음, 음.
이렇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실 관광이라는 것은 잘 먹는 거거든요.
예. 예.
물론 거기에는 이제 잘 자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먹거리예요.
예.
그 먹거리가 풍성한 데는 모두는 잘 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서 목포에 오실 때 우리 구독자 왕 우리 유튜브한테 요청하시면 제가 같이 도와서 정말로 숨어있는 맛집들, 또 홍어면 홍어, 아니면 고기면 고기, 횟집이면 횟집, 또 뭐 보리굴비면 굴비, 이쪽을 다 제가 끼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와.
뭐 지금도 이제 많이 알려져 가지고 요즘 웨이팅도 많이 하는 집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
네.
앞으로 우리 구독자님 기대하겠습니다. 많이 홍보해 주시고 또 많이 초청해 주십시오.
아우. 정말 감사합니다.
예.
김치비빔밥, 그 다음에 호미아구찜, 그 다음에 저 돗돔회,
네. 네.
도톰회가 먹기 힘들어.
그 다음에 이제 짱뚱이탕, 뭐 등등, 그 다음에 쫄복탕, 뭐 이런 것들 특이한 게 좀 있으니까.
네.
그 돗돔에는 그 정도리 식당이 유명하죠.
그렇죠, 그렇죠.
뭐 80kg짜리 잡아다가,
네, 정도리가 유명해요.
아, 짱뚱어탕.
아.
100kg, 150cm에서 200cm.
네.
네, 도톰이 이게 그게 잡기가 쉽지 않아, 그게.
그 돗돔이 어디가 유명하죠?
저 흑산 가거도
정도리가 유명해요.
아, 그 태학이 형님.
정도리가 유명하죠, 거기. 예.
근데 거기서 이제 흑산 가거도 가서 흑산도 가거도서 잡아요.
네.
그 도톰이 그 뒤에는 잘 잡기 힘들어. 내가 아는 분은 그 120kg짜리를 120kg짜리를
와, 맛있어. 와. 어쩔 때도.
돗돔 한 150cm, 200cm. 그 다음에 능성어도 100cm 이상, 120cm.
여기를 이제 한 세네 번 와봤는데 벌써 먹으면 먹을수록 이 진하기가 다르네요.
능성어도 비싸고.
진하기가 다르고요. 이게 너무 빨리 드시는데 천천히 좀 드시고 <laughs> 아무리
고급
이게 맛있어서 손을 멈출 수가
맛있더라도
맛있어요, 그냥.
없어요. 이거 먹을 때는 먹어야 돼, 이게.
이거 시간이 뜨겁어. 그냥 바로 뜨겁게 말면
고급 식당은요, 참치를 튀겨서 내놔요.
잘하셨네요.
아, 굉장히 맛있습니다.
전국의 장어탕을 드셔봐서 아시잖아요. 어떻습니까, 여기가? 태연스럽게 얘기해 주십시오. 너무 성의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먹방 아예 안 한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느끼함이 없네, 느끼함이 없어요.
느끼하면 없어, 느끼하면.
여기는 언제 지어졌나요? 개화지가 얼마 됐나요?
개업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우리 사모님, <coughs>
여기 언제 개업하셨어요?
나 사례 걸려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올해 12월 달에 그렇게 한 4개월.
이 일을 몇십 년,
장어탕 클리어 했습니다. 장어탕 클리어.
이게 방송은 나가고 그러면 인터넷 뜬다고 이게.
사장님 오셨고,
인터넷 아니면 태연이가 안 뜨더라고, 인터넷에.
저 때문에 뜨죠, 지금. 체험 인물장을 치면 뜹니다. 네이버에서 다 있고. 근데 이 일을 이제 하시기 전에 20 몇 년 동안 이 장어탕 일을 하셨습니다, 또. 그러니까 이런 맛이 나고요. 제주도에 그 유명한 그 집이 친척집인데 거기서 배웠대요.
대나무 불판으로는 장어탕 잘 안 드셔보셨죠? 한번 드셔보세요.
네, 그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맛이 엄청납니다.
나는 그 뭐야 이거 우리 어머니가 해주신 그 전에 그 방아잎 이래갖고 이렇게 하면 초피나 그런 거 들어갖고 뭐 그거는 들깨를 많이 안 넣었다 그전에.
네, 다음에 제가 꼭 오겠습니다.
지금 들깨를 많이 넣어.
탕을 먹고 나면 이제 그 누룽지 이 맛이 또 이제 아주 압권입니다. 이렇게 약간 누리끼리하게 고소함이 배어있는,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아우, 입에서 고소함이 토닥토닥 탭니다.
정말 맛있어서, 와, <coughs> 몇 번의 사례를 걸리게 여러분들 만들 것입니다. 여기는, 자, 태연 민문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와.